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꿈사랑TV와 함께하는 쏙쏙 말씀 암송 시간입니다. 이 시간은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한 구절씩 암송하는 시간입니다. 온 가족이 함께 모여 말씀을 암송하면서 여러분의 마음밭에 말씀 씨앗을 뿌려보세요. 그렇게 뿌려진 씨앗들이 자라나 꽃이 피고 많은 열매를 맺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암송할 말씀은 시편 3편 3절 말씀입니다. 함께 큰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아멘. 네, 이젠 조금씩 끊어 읽어볼게요. 여호와여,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네, 잘하셨어요. 이제 함께 암송해 볼게요. 시작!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시편 3편 3절 말씀.